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븐데이스 뉴스 기획 시간입니다. 자, 오늘도 유정임 기자 나오셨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요즘 많이 바쁘셨죠?
네, 그렇습니다.
<laughs> 특히 이 앤드류 서 취재와 관련된 일로 동분서주 하셨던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laughs> 네.
요즘 시카고 한인 사회는 물론이고요. 미국과 또 한국에서 이 앤드류 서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뜨겁게 또 한 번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이유가 있죠?
네, 시청하셨죠, 아나운서님도?
네. 저는 사실 아직 풀 내용은 보지 못했고 이제 요약본으로 대충의 그 흐름은 다 봤습니다.
네. 네, SBS 꼬꼬무라는 프로그램, 한국에서도 굉장히 인기 있는 프로그램 중에 하나인데요.
네.
앤드류 서가 SBS 꼬꼬무에서 인터뷰를 했죠. 그래서 거기에서 방송이 이제 얼마 전에 방영이 됐는데, 시카고에서도 굉장히 많은 피드백을 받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네.
네, 사실 그 인터뷰 진행을 저희 더상상미디어 제작팀이 도와서 인터뷰를 진행했기 때문에 그 현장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더 많은 피드백들을 저희한테 주신 것 같은데, 이 감동적이었다라는 피드백을 정말 많이 주셨어요.
네. SBS의 꼬리에 꼬리를 무는 그날의 이야기.
네.
예, 여기에서 그날의 이야기라는 것은 바로 이 앤드류 서가 연루됐던 그날의 그 사건을 이야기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네.
근데 이후에 너무 많은 이야기들이 있었습니다. 이제 그것들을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풀어가는 형식의 이 다큐 형식이라고 해야 되겠죠?
네.
프로그램이었는데요.
네, 다큐멘터리, 네.
네, 직접 그 SBS의 요청을 받아서 이 시카고에서의 현지 촬영을 진행을 하셨잖아요. 이 현장의 모습 어땠습니까?
네. 현장의 모습 굉장히 그날의 이야기를 끄집어내기 위해서 좀 앤드류 서의 아픈 곳을 또 이렇게 건드리게 되는 건 아닐까라는 우려와 걱정과 염려가 굉장히 많았죠.
네.
네, 그리고 인터뷰 촬영을 하는 동안 앤드류 서의 마음도 많이 아팠고 무거웠고, 네, 또 많이 울기도 했던 그때 시간이 좀 기억이 납니다. 하지만 이제 방송을 본 앤드류 서의 그 심정은 어떤지 사실 제가 끝나자마자 바로 물어봤어요. 근데 굉장히 마음에 이제 그 뭐라 그럴까 벅차오르는 감동과 감사가 있었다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요. 무엇보다도 이제 앤드류 서를 응원해주고 지지해주는 분들에게 너무나 큰 감사를 드린다고 인사부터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이 앤드류 서가 SBS의 꼬꼬무 이 촬영도 물론 마쳤지만 그리고 또 시카고에서도 현재 저희 더 상상 미디어를 통해서 이 다방면에서 앤드류 서의 그 숨겨진 재능들이 발휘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 몇몇 동행 취재도 있지 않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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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에 덧붙여서 이 유정임 기자가 얼마 전에는 앤드류 서와 함께 동행해서 취재한 내용들이 또 저희 방송을 통해서 방영되지 않았습니까? 이 뉴스에는 댓글이 생각보다 좀 계속 달리고 있거든요.
네, 맞아요.
네.
앤드류 서를 응원하는 분들이 정말 생각보다 많다라는 거를 저도 느끼는데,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우선 이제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저희 이제 취재 제작팀이 이제 열악한 <laughs> 환경으로 인해서 일일이 그 영어 자막을 달아드리지 못해서 늘 너무 죄송한 마음이 커요. 그 자막을 달아드리면 이제 정확하게 좀 더 얼마나 더 그 현장이 어땠는지에 대한 소식들을 자세히 설명을 해드릴 수 있었는데, 그런 부분 너무 죄송하다는 말씀을 좀 먼저 드리고, 그 현장에 대한 얘기를 좀 잠깐만 풀어드리면, 그 같이 했던 그 현장은요, 앤드류 서하고 그때 이제 감옥 생활을 할 때 이제 inmate라고 하죠.
네.
감옥에서 만난 또 다른 이제 친구였어요. 근데 이제 같이 30년 만에 나오시고 20년 만에 이제 모든 걸 다 이제 형기 맞추시고 이제 나오신 분들끼리 이제 의기투합해서 그날 모인 이제 모든 분들이 이제 새로운 인생을 다시 찾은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감옥에서의 삶은 이제 잊어버리자. 그리고 나서 다시 새로운 인생이 주어졌으니까 어떻게 우리가 살아야 할까, 정말 자유를 얻고 나서 어떻게 하면 좀 더 인간답게 살 수 있을까를 논의하는 그런 자리였고요. 그 자리를 마련해준 그 비영리 단체가 그 닉이라는, 저희 인터뷰 영상에서 이제 인터뷰 닉이라는 분을 만나실 수 있을 텐데요.
네.
네, 그분이 이제 그 단체 디렉터세요. 그래서 그 이제 감옥에서 이제 나오셔가지고 새로운 삶을 찾는 분들에게 연락을 다 하셔서 그 카톡방처럼 그분들에게도 이런 커뮤니티 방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정보를 하면 이런 모임이 있다, 나오세요. 나와서 여러분들 움츠려 있지만 말고 나와서 얘기를 하고 뭔가 희망을 좀 이렇게 갖는, 으쌰으쌰하는 그런 자리에 앤드류 서도 사실은 초대를 받아서 간 거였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자신의 경험도 나누고 또 격려도 받고 또 격려도 해주고, 네, 그런 모임이죠.
네. 맞아요. 네. 맞아요.
<laughs> 네.
네네. 그래서 서로가 이제 사실은 감옥에서 오랫동안 있다 보니까 사회에 나왔을 때 어려운 점들이 정말 많잖아요. 그래서 어려운 점이 무엇인지 이렇게 많이 그런 얘기들을 나누면서 그 과정 안에서 힐링도 하고, 그리고 닉이라는 분이 그 비영리 단체를 통해서 아파트 렌트부터 시작해가지고 운전면허는 어떻게 발급받고 일자리는 또 어떻게 찾고, 왜냐하면 이제 한국에서는 우리가 흔히들 말하는 이제 전과 기록이 이렇게 criminal record로 이렇게 나오잖아요.
네.
평생 이제 그분들을 따라가는데, 그런 걸로 인해서 혹시나 사람들이 색안경을 끼고 또 선입견을 갖고 그러진 않을까, 그런 걸 많이 우려해서 그 닉이라는 분이 그 단체를 통해서 그렇게 도와주고 계시는 것 같아요.
네, 그 댓글 달린 거를 좀 보면은요, 전반적으로 이 출소 이후 지금 현재 앤드류 서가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근황을 많이들 궁금해 하셨던 것 같고요.
네.
무엇보다도 이 앤드류 서가 행복했으면 좋겠다, 또 건강했으면 좋겠다 하는 말씀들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네. 네.
그리고 어떤 분은 독일에 계신 분도 댓글을 다셨어요.
네.
네, 이 존경하는 앤드류 서 이렇게 시작을 하셨는데, 어쨌든 너무 힘든 상황에서도 꿋꿋하게 또 열심히 살아가려고 하는 모습들이 참 존경스럽기까지 했다라는 그런 표현을 하셨습니다.
네. 네.
이렇게 여러 가지 좋은 일의 뜻을 갖고 조금씩 조금씩 지경을 넓혀가고 있는 앤드류 서가 최근에 또 어디를 다녀왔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사실은 이제 앤드류 서가 지역사회 봉사, 또 지역사회 활동 정말로 다양하게 하고 있어요. 시카고 한인사회 이제 은혜를 갚는다 이런 말을 하면서 네, 많은 일들을 하고 있는데, 이번에는 저희 더 상상미디어와 같이 온앤오프라는 한국의 아이돌 그룹이에요.
네.
꽤 실력파 아이돌 그룹인데 미주 투어를 진행했고요. 그중에 시카고 콘서트 당시에 앤드류 서와 제가 직접 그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아이돌 그룹의 그 현장 모습은 물론이거니와 팬들을 직접 만나서 왜 온앤오프라는 그룹을 사랑하게 됐는지, 어떻게 한국 문화를 사랑하게 됐는지를 직접 앤드류 서가 취재를 했어요.
네.
그 영상 한번 보고 오실까요?
그렇습니다. 준비된 영상 함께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Hi, my name is Andrew Suh, and we are in front of the Distro Music Hall here with all the fans from ONF. ONF has traveled across all the way from Korea to come here. We have people coming across the country to say hi to the guys and love them even more. So we're going to walk inside. Come follow me. I'll give you an inside tour of what's going on. We'll share a little bit of the ONF madness. Come on, guys. Guys, you guys want to say a few words right now? Are you guys super fans of On and Off?
Yes, we absolutely love them. They are incredible.
What is your name?
My name is Mallory.
Mallory, and she's a super fan, and we wanted to say hi. And your name is?
Hannah.
Hannah and Mallory. They're rocking it today, so we wanted to come out. They got VIP. Oh, they got VIP spots, so they're here.
So how long have you guys been fans?
I found ONF during Road to Kingdom about in 2020.
All right.
So probably about 4.5 years now I've been a fan of them.
All right. So Mallory?
I'm a new fan. My sister's a super fan.
A new fan.
She's been a fan for like 2 or 3 years by now, yeah.
All right. So thank you very much for showing up. Enjoy the concert and have fun. I'll see you guys on the inside, all right?
Yeah, All right, bye-bye.
Bye, guys.
Oh, yeah. I've been a fan for 6 years.
Hi. Well, hi. What's your name?
My name is Valerian.
Valerian has been a fan for 6 years for ONF.
Yeah.
Tell me, what is your favorite song?
Asteroid.
Asteroid it is.
So hyped about it.
Can you show us your awesome new VIP sticker? Or the landlord?
Whoop, whoop.
Oh, you go? Oh, can you show us this one also?
Oh, the banner.
The banner.
Yeah.
So Mallory, Valerian is going crazy right now.
yeah.
So hey, we'll see you on the inside. okay?
Yeah, yeah. It's also in New York, so super hyped to see them again.
What? Cross country, New York and Chicago.
From North Carolina.
From North Carolina.
Off of work. Happy to see my boys. Which member do you love? Hyojin. Hyojin has been my bias since February of 2019. Yeah.
Pre-COVID.
I've been with him for a long time. <laughs>
Well, I'm sure we'll give you a special shout out tonight, Valerian, all right?
Awesome.
Be good. All right, bye. Hi, do we have any more super fans for ONF? Super fans for ONF?
Hi. She is.
What?
Aren't we all?
Well, some are super fans. Are you a super fan? Hi. Hi. Your name is?
Norma.
Hi, Norma. Norma's a super fan. She said everybody's a super fan, so we want to know.
And I told them all I was their mom, so they were all calling me mom. I love it.
Oma it is. It's called Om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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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gosh, she's rocking the Oma shirt. So yes. So hi. Enjoy your.
Thank you.
How did you know the On and Off?
I started watching them on Road to Kingdom and then followed them since then.
Okay, everybody seems to go Road to Kingdom. That's the way. Did you guys start there also?
No, complete.
I started with Mix 9.
We have a super fan back there. Your name is?
Juliana.
Juliana? I'm sorry. Hi, Juliana's right here also.
Why you like On and Off?
Oh, because their songs are amazing and they're really good singers and very talented.
Which member?
All of them, but Hyojin's my bias.
Everybody has Hyojin. Hi, are you guys part of the superfan system?
I would say we are.
I think you definitely are.
Yeah, can you
Moms love ONF. There you go. We have it's called Umma in Korean.
Okay.
Umma it is. So we have a mom that loves ONF, and your name is?
Susan.
Susan and?
I'm Talia.
And Talia. Susan and Talia rocking it out again for the ONF concert in Chicago, and we wanted to say thanks.
Thanks.
Hope you enjoy your evening, okay?
We will.
Yes, we will.
Be good. We'll see you on the inside. See you on the inside also.
Thank you.
Bye.
Can you guys say to On and Off? So like say hi.
Hi, On Hi, On and Off.
Yeah, everybody together.
Hi, On and Off.
On and off. There you go.
What? Try again. Hi, and then
How about this? On 1, 2, 3. On and off.
On and off.
What? Thanks, guys.
Thank you.
All right.
Yeah, can you guys say hi on and off? We love you. Something like whatever you guys.
How about this? Everybody, let's do this. Let's do on and off. We love on and off on three. Sounds like a plan? Sure. 1, 2, 3. We love on and off. Woo! 얼마 동안 좋아했습니까?
코로나 시기 때 5년 정도.
5년 동안. 시카고에서 살고 있는 사람이잖아요?
네.
네, 네.
온앤오프 어떻게 알게 됐어요?
저 Road to Kingdom.
Road to Kingdom. 이름이 뭡니까? 이름이 뭡니까?
수아, 박수아.
수원?
수아. 연아.
And 연아.
온앤오프 자랑 좀 해주세요.
노래 너무 잘해요. 노래도 너무 잘하고 그리고 막 힘되는 메시지도 많이 해주는 것 같아가지고 많이 힐링을 받는 것 같아요.
보여주세요. 박수.
사랑해 한마디.
사랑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Also, guys, what's your name?
Yes, we love On and Off. I'm Alex.
Alex?
Ralph.
Ralph. They love On and Off also. So, guys, you guys are here for the concert.
Oh, yeah.
Enjoying yourself?
Yes, I'm so psyched.
All right.
Wyatt is the coolest.
Wyatt? There you go.
<laughs>
Wyatt, these are your fans now. Now we love them all.
Oh, yeah. We're so psyched.
Be good, guys. Have a good night inside, all right?
<laughs> Thank you.
Bye. Hi. Do you want to be on camera also with us?
Sure.
Hi.
Hi.
You are?
Ava.
Ava.
Nina.
Nina, and you're part of the ONF? You love ONF?
We just adore them.
Okay. So how did you find ONF?
Road to Kingdom.
Everybody goes to Road to Kingdom. So Road to Kingdom is the way to go.
Yeah.
You want to have a special message out to the guys?
We love you.
We love you.
Which song do you guys like?
All of them.
<laughs>
Summer Poem. I love Summer Poem.
Can you sing a song a little bit?
I have no memory.
<laughs> 오른 빠져나가지에. <laughs> Something, something, something.
You're doing great, though.
Thank you.
Thank you.
No.
She's got the 엄마 power there.
I have no memory.
But it's good, though. We love it anyways.
Thank you.
Okay. You have a great evening.
You have a great Bye.
All right, bye.
Thank you for showing up. Thank you for coming to America and enjoying the time with us. I hope you have a good time and enjoy the concert, everybody.
All right.
네, 앤드류 서의 숨겨진 또 다른 재능을 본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 말이죠.
네.
예, 앞으로 저희 방송을 통해서 좀 자주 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희망을 가져봐도 될까요?
아, 물론 <laughs> 제 희망사항이지만, 네, 제가 앤드류 서를 스카우트하고 싶다고 여러 번 얘기를 했어요.
<laughs> 네.
근데 앤드류 서는 기쁜 마음으로 기꺼이 언제든지 도움을 줄 수 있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 콘서트 취재 말고도 사실 앤드류 서와 또 같이 한 게 있습니다.
네. 프로젝트 있죠.
네.
그것은 개봉박두. 예, 이 시간을 통해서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렵고요.
네.
예, 직접 이제 방영이 될 때 여러분께서 직접 눈으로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정말 앤드류 서의 여러 가지 활동 모습 보기 좋은데요. 이 한국의 많은 분들께서 그리고 또 미국에 계신 여러분들은 물론이고요. 앤드류 서를 응원하고 있고 또 특히 기도한다라고 댓글 달아주신 분들 많이 계시지 않았습니까?
네.
예.
이 뉴스를 보시면 참 함께 기뻐해 주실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무엇보다 엄마의 마음으로 이제 앤드류 서를 아들로 이렇게 생각하시는 우리 시청자분들도 꽤 많으시더라고요. 한국에 계시고 독일에 계시고 또 캘리포니아, 뉴욕, 또 일본 이런 곳에서 많은 분들이 시청을 하고 계시는데 여러분들의 그 응원의 메시지 제가 바로바로 앤드류에게 전달을 하겠습니다.
네.
마음껏 응원해 주시고 또 저희 더 상상미디어 뉴스 채널도 계속해서 팔로우 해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앤드류 서와 관련된 최근에 근황 소식이 방송된 이후에 또 이런저런 경로를 통해서 연락을 주신 분들이 많이 계셔서 저희가 미처 방송으로 다 여러분께 전해드리지 못한 뒷이야기들을 또 이렇게 시간을 마련해서 함께 나누는 자리 마련해 봤습니다. 오늘 준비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또 소식 전해주신 유정임 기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